You want some more? Hello?
Yes.
Hello, madam.
<laughs>
You want some? Okay. Hello, 12. You want some more?
Yes. Oh. Thank you.
Is it okay?
Yes.
You want some more?
Yes.
Okay.
저희 이렇게 방금 전에 돌 들어온 자리에서 이렇게 보면 약재가 이렇게 있습니다. 되게 따뜻해요. 뜨끈뜨끈하게 핫스톤 마사지를 할 수 있고요. 저희 핫스톤이 어떻게 생겼는지, 왜 핫스톤이 생기게 됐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각 나라마다 마사지 문화도 다르고 목욕 문화도 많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부탄 같은 경우에는요, 워낙에 고산지대이다 보니까 화산이나 지진 발생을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온천 문화가 발달하지 않았는데요. 그 대신에 이제 목욕 문화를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은 핫스톤, 따뜻한 물을 뜨겁게 데펴서 목욕물을 따뜻하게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게 그렇게 목욕을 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핫스톤 목욕을 하게 되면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바로 노약자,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이제 관절염 있으신 분, 몸이 냉하신 분들은 몸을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시면 혈액순환도 원활하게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긴장도 완화도 되고요. 전반적인 신진대사를 향상시키는 데도 훨씬 더 좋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뼈와 관절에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꼭 저희가 사원에 들리고 난 후에는 근육의 긴장도가 굉장히 있기 때문에 핫스톤 마사지가 꼭 필수 코스로 좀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꽃이라 했죠? 분꽃. 분꽃. 이렇게 가루로 얼굴에 이렇게 바르는 거.
K-뷰티.
이렇게 보면은 지금 한국에서도 유명한 PDRN 성분 부탄에도 들어와 있고 또 달팽이 크림.
맞아. 오, 달팽이 크림 조선미녀.
그 해외 사람들이 많이 사가는 이 조선미녀 부탄에도 들어와 있어요.
여기가 다 한국 화장품 파는 곳이에요.
맞아요.